낙안읍성은 조선시대의 전통과 자연이 어우러진 봄 여행지입니다. 따뜻한 햇살과 초가집 정취가 어우러진 감성적인 여행을 즐겨보세요. 시간이 멈춘 듯한 초가집 마을, 봄바람에 실려온 조선의 향기입니다. 낙안읍성은 육백 년 역사를 지닌 조선시대 계획도시입니다. 현재도 약 백 세대가 실제로 거주하는 살아있는 민속마을입니다. 초가집과 돌담길이 어우러진 마을을 거닐며 과거로의 시간 여행을 떠나보세요. 고즈넉한 마을 풍경과 함께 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어릴 적 동화 속 마을을 닮은 곳, 낙안읍성에서 봄날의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돌담길을 따라 걷다 보면 마음도 함께 따뜻해지는 낙안읍성, 봄날의 감성을 담아보세요. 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초록 들판과 햇살이 어우러진 낙안읍성. 육백 년 역사의 숨결이 살아있는 낙안읍성에서 일상을 체험해보세요. 따뜻한 봄날, 낙안읍성에서 조선시대의 정취를 느끼며 감성적인 여행을 즐겨보세요. 전통과 자연이 어우러진 이곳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순천만국가정원은 꽃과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곳, 봄철 대표 여행지입니다. 사계절 중 가장 달콤한 계절 봄을 만나는 순천만국가정원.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 여행지로 봄철에 특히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봄빛으로 물든 하루, 순천만에서 걷는 순간마다 추억이 피어납니다. 봄이 말을 걸어오는 정원, 마음의 꽃이 피는 곳, 순천만국가정원. 정원 속 봄날 산책, 자연이 그려낸 아름다운 봄 엽서의 풍경입니다. 걷기만 해도 봄이 따라오는 길, 정원 속 작은 여행의 설렘입니다.
사월과 오월에는 튤립, 유채꽃, 철쭉 등이 만개하여 화려한 풍경을 자랑합니다. 정원 내 곳곳에 아름다운 봄꽃들이 만개하여 봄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순천만국화정원은 봄이 되면 자연과 감성이 어우러진 특별한 여행지로 변모합니다. 봄의 정취를 온몸으로 느끼며 걷고 멈추고 바라보는 여유를 선물합니다. 순천만국화정원은 봄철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선암사의 겹벚꽃은 그 아름다움으로 많은 방문객들에게 사랑받는 명소입니다. 겹벚꽃은 꽃잎이 풍성하고 화려하며 사찰 분위기와 어우러져 아름다움을 자아냅니다. 산사를 오르다 보면 바람에 흩날리는 겹벚꽃이 꽃비처럼 내려와 마음을 감싸줍니다. 기와지붕 위로 핀 겹벚꽃은 고요한 풍경과 어우러져 한 폭의 동양화처럼 펼쳐집니다. 바람 소리, 새 소리 그리고 꽃잎이 흩날리는 소리마저도 찬찬히 마음에 스며듭니다. 선암사의 봄은 화려하지 않지만 오히려 그래서 더 깊고 따뜻합니다. 바쁜 일상에서 멈춰 꽃길 위에서 마음도 꽃처럼 천천히 피어나길 바라게 되는 곳입니다. 겹겹이 쌓인 벚꽃처럼 마음도 천천히 피어나는 선암사의 봄 풍경. 고요한 산사 위로 내려앉은 분홍빛 꽃비. 잠시 멈춰 봄을 들어봅니다. 선암사에서 만난 겹벚꽃은 이 봄의 가장 조용하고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순천만 습지는 봄철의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생태 체험을 즐길 수 있는 명소입니다. 드넓은 갯벌과 갈대밭, 아름다운 일몰로 유명한 순천의 생태 관광지입니다. 봄날 드넓은 갈대밭을 걷는다는 건 자연의 숨결을 가장 가까이서 느끼는 일입니다. 갈대밭 사이로 스치는 봄바람은 어깨 위로 포근히 내려앉는다. 햇살은 연두빛으로 반짝이며 지친 마음을 살며시 어루만진다. 하늘과 땅의 경계가 사라진 그곳, 나조차 자연의 일부가 된 듯합니다. 삶을 천천히 살아도 괜찮다고 이 계절이 속삭여주는 듯하다. 순천만의 봄은 아름다운 풍경과 더불어 치유의 시간입니다. 하늘도 땅도 봄빛으로 물든 순간 느리게 걷는 걸 허락해주는 곳. 순천만의 봄, 조용한 풍경이 내 마음을 닮아 있었다. 느리게 더 깊이 스며드는 그리움도 피어나는 계절, 순천만의 봄. 자연 속에서 힐링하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